오늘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교회로서 그리고 교회 안에 모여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일부다라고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로 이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과연 무엇을 위해 이 교회가 세워져 있고 교회가 어떻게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지를 올바르게 알고 깨닫고 또 묵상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은 그와 같은 질문에 굉장히 소중한 답을 주는 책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의 첫 머리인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교회됨, 그리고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며 예수님께서 왜 이 교회를 세우고 가셨는지를 돌아봄으로써 우리 모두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을 한 번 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이 성경, 이 말씀을 읽을 때 좀 기본적으로 유념해야 될 사실은 성경은 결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한 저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이 말씀들을 사람의 연약한 손으로, 연약한 손을 통해서 남기시고 보존해 가신 하나님의 간절함이 이 안에 담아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헷갈려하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구죠? 누가죠. 많은 사람들이 사도행전하면 왠지 바울이 썼을 것 같고, 네, 그 왠지 좀 그 더 바울의 이 뭐 색깔과 더 비슷한 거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어, 누가는 또 다른 어떤 성경을 썼죠? 바로 누가복음이라는 성경을 썼습니다. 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길고 자세한 내용을 누가복음에 이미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뒷이야기를 적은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입니다. 이렇게 그 누가가 기록한 두 권의 책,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다른 성경과 구별되는 좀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저자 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 성경을 받아보는 어떠한 단 한 사람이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바로 데오빌로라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편하게 완성된 책이 결코 아닙니다. 뭐 다른 성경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바울, 이 누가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당했던 고난, 핍박, 환난, 그 모든 것 또한 누가도 고스란히 겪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교회가 마주했던 수많은 위협에도 누가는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누가, 누가는 숱한 고난을, 고난의 와중에서도 예수님의 하신 말씀들을 기록하며 수집하고 남겨놨습니다. 교통과 통신이 오늘처럼 발달하지 못한 일 세기라는 시대를 감안했을 때 굉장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위험과 수고를 감수한 일이었습니다. 지금이야 누가 얘기하면 녹음해서 메신저로 띡 보내는데 사실 오 분도 채 안 걸리는 시간이죠. 뿐만 아니라 당시에 장문의 편지를 쓴다는 것이 종이도 너무 귀하고 그것을 쓸 수 있는 도구도 없었던 상황에서 굉장히 경제적으로 막대한 손실을 의미하였습니다. 그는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누가가 경험하고 교회가 만났던 예수님에 대해서 상세히 기록하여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편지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에 그들의 제자들이 얼마나 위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예수님의 그 일을 이어져 나가고 교회를 세워져 갔는지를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누가복음을 완성하며 겪은 그 어려움을 기꺼이 나는 또 감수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눈물과 땀과 피와 무려 지금으로 따지면은 에이포 용지 백오십 쪽 정도의 그 방대한 양의 편지를 단 한 사람 데오빌로와 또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쓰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수고하고 위대한 결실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지금 오늘 우리에게 나의 말씀으로 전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편지를 썼을 때에 누가가 예상이나 했을까요? 이 편지는 이천 년 이후에 대한민국이라는, 아니 그 어떤 나라를 특정하지 않더라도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그 다른 민족 누군가에게 이 말씀이 전해져서 그 사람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갈 것이다. 한 사람을 위해 고되게 쓰고 있는 이 편지가 천년의 시간을 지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앞에 읽혀지고 있다라는 사실은 사실 누가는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아보는 데오빌로도 마찬가지였겠죠.
자신을 사랑하는 친구 누가로부터 받아서 주변 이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 감격 어린 기록이 오랜 시간 동안 무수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질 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오, 오늘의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나, 데오빌로인 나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은 또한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이 사도행전의 삶을 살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그것들을 잉크로 삼고 <clears throat> 우리를 몸을 펜으로 삼아서 우리의 일상이라는 편지지 가운데에 그리스도인의 삶을 적어가 내려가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았다라고 기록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오늘 하루의 우리의 삶을 그냥 무의미하게 지나가도록 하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수천 년 전에 의사 누가에게 그러하였듯이 우리 자신을 이 시대의 사도행전으로 사용하시어 반드시 오늘날의 그 또한 다른 데오빌로들에게 향하여, 그들을 향하여 생명의 은혜를 전해주실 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날마다 사도행전의 삶을 일구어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이유이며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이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유일 것입니다. 우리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계속해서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누가가 앞서 기록한 누가복음의 요약에 대한 이야기이고 육 절부터 본격적으로 사도행전이 이야기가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지금인지를 물었습니다.
예수님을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도 제자들이 이러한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어리석었지만, 그렇게 제자들에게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 예수님께서 정말 군사를 일으켜 정치적인 쿠데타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그 간절한 믿음이 제자들에게는 아직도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오신 분이 아니다, 나는 그러려고 온 사람이 아니다라고 숱하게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제자들에게 그 말씀에, 그 예수님의 부활이 그들에게 그렇게 다가옴은 얼마나 그들의 삶이 핍박과 고난의 연속이었는지 우리로 간접적으로 좀 알아보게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도, 우리나라도 이러한 유사한 역사적인 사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일제강점기 시대였습니다. 정말 비참한 그 시간 동안에 일본에 의해서 주권을 빼앗기고 끔찍한 핍박을 당하고, 그때의 우리 민족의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독립이었습니다. 비슷하다, 아니 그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하루하루 제국주의 로마의 수탈과 압박을 보고 바라보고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자신과 그들 곁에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로마 군대에 이 군홧발에 짓밟혀가는 것을 수없이 경험하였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그들의 가장 큰 소망인 그들에게서 독립하는 것, 해방, 두말할 나위도 없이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해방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스라엘 민중 앞에 나타나셨을 때 그들이 주님께 가졌을 그 강렬한 기대, 열망, 우리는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어서 강력한 지도력을 발휘해서 로마 군인을 쫓아낸 후에 그 누구도 넘보지 못할 강성한 이스라엘 제국을 세우는 것, 그것이 가장 제자들에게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직전에는 그런 능력이 없으셔서 이번 지금 한번 죽, 죽고 살아나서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지금보다, 예전보다 지금 훨씬 더 소위 말해서 예수님 레벨업하고 오셔서 지금은 그렇게 해주실 수 있지 않느냐에 대한 제자들의 강렬한 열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정말 너무너무 잔인하리 많지 대답을, 매정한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때와 시기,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그날은 하나님의 손에 쥐어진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어떻게 보면 가-, 겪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들의 시간표는 결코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자유의지를 넘으셔서 불현듯 찾아오셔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 올려주셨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가 결코 원치 않는 아픔과 시련들로 우리를 계속해서 당혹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주신 시련들과 고난들이 우리가 원하는 때에 걷어가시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계획과 생각을 넘어서 마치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때에 돌연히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부어, 우리에게 또한 부어주십니다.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그렇게 날마다 하루하루를 이겨내는 것이 우리가 짊어진 삶의 무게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그래도 중요하게 놓지 말아야 될 사실 하나는 결코 주님께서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을 외면하는 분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들이 하루하루 직면하는 이 고난과 역경들 그 자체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실 새로운 은혜들, 그 또 다른 생명을 위해서 우리의 울부짖음과 우리의 눈물과는 잠시 거리를 두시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거죠. 너무너무 당연하게도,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우리의 삶의 그 수많은 무게와 고난 가운데에 우리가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정말 신앙생활을 단 한 발자국도 유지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순간순간 찾아오는 하나님의 은혜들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나의 마음을 때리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 눈물 짓게 하시고 무릎 꿇게 하시는 그 새로운 은혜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경험이 오늘 힘들지만 앞으로 이, 이거와 똑같은, 아니 이거보다 더 큰 은혜를 나에게 부어주실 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와, 우리가 그 시, 우리가 그와 같은 신실한 하나님의 그 시간표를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비어있는 무덤을 신뢰한다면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와 시기를 담대하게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이 고난 위를 걸어가는 우리들의 올바른 마음가짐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칠 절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재건을 꿈꾸는 것 절대로 잘못된 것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저마다의 절실한 필요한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구하고 그분께 달라고 조르는 것, 그분의 자녀된 입장으로서 당연하고 정당한 행동 맞습니다. 그러나 그 뜻에 혹시 우리의 욕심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그 뜻에 우리의 욕망이 조금이라도 채워져 있지 않은지는 점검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어린아이들 달래듯 하나님을 그렇게 어르고 달래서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우리의 그러한 기도 제목은 아닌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얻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부정하고 불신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고 무모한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찌 보면 때와 시기, 너희가 알 바 아니다라는 매정한 대답이지만 정확한 대답을 우리에게 하신 것입니다. 그 이후에, 그렇게 너희와 상관없는 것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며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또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팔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지금 하늘로 올려시기 전에 다시 한번 이 성령님의 임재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사역 후반기에 유독 많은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셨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떠나시고 하늘로 오르시기 직전까지 이 성령님의 임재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 이 행동은 성령님의 사역이 갖는 이 본질적인 성격과, 성격, 성격과 굉장히 큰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영국의 제임스 신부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쓴 성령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굉장히 흥미로운 비유를 하나 해놓으셨는데요. 그것으로 성령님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웅장하고 멋있는 조각상이라면 성령님은 그것을 비추는 조명이다 라고 비유를 해놓으신 거죠. 아무리 크고 아무리 웅장하고 아무리 멋진 조각상이라도 할지라도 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깜깜한 어둠 속에 있다면 그것 조각상이 우리 눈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작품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조명 자체가 조각상은 아니지만 그 조명으로 말미암아 조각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 조각상의 위대함과 찬란함을 우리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다시 올라가신 후에 예수님을 육체의, 예수님의 육체를 바라본 사람은, 직접적으로 눈, 눈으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알고 어떻게 그분을 믿고 지금 이 자리까지 나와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삶을, 삶과 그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해 놓았던 그것을 비추어 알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오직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옛날 이 땅 위에서 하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으며 그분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그런 성령님에 대한 위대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본인은, 그 육체는 제자들을 잠시 떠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제자들을 결코 내버려두지 않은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님이 오실 때에 제자들은 각자의 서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그저 머물러 있지만 말고 거기서부터 벗어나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살아라. 주님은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제자들을 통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남기신 마지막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너희들은 결코 너희들의 시간표를 고집하지 말아라. 너희들의 때를 하나님 앞에 고집하지 말아라. 하나님께 맡겨라. 주님께서 정하신 그날을 기다려라. 다만 성령님을 너희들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과 더불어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처럼 살아가다오. 예수님 지금 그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눈으로 한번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수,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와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모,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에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 세 절의 말씀은 이 앞서서 기록된 예수님의 강력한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하늘 위로 들려 올라가시는 것을 분명히 목격한 제자들이 취한 행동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 바로 동편에 위치한 산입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익히 알고 있는 이 산은 여러 사건의 배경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한 산이죠. 이 감람산에 대한 이해, 자세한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감람산은 어, 석회질, 연한 석회질로 이루어진 산입니다. 따라서 굴을 파기에 굉장히 용이한 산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로 무덤을 무덤으로 사용한 산이었죠. 굴이 잘 파지니까. 동시에 잠자, 잠자리를 얻지 못한 가난한 이들이 불편하게나마 잠을 청하고 쫓겨다니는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잠시 피해 거주하였던 곳으로 적절한 조건인 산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감람산은 도망자들의, 은둔자들의 산, 버리고 버림받고 소외된 이들의 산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그곳에 모여 있었는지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가장 극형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고 신성모독죄, 반역죄로 사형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차례는 당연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순서였기 때문에 그들은 그것을 피해 이 음습한 감람산의 몸을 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 성령님을 통해서 증인된 삶을, 삶에 대한 약속을 지금 다시 들은 상황이죠. 그리고 하늘 위로 찬란하게 오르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본 후 마음속에 다시 한번 담대함으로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그들이 다시 한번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 도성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로잡히, 자신을 잡기 위해, 자신을 또한 그렇게 사형에 처하기 위해 눈을 씻고 찾아다니는 그들에게 위대한 발걸음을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사 절의 후반부에 같이 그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뜻을 같이하여 한 행동 한 가지는 바로 기도, 기도에 힘쓴 것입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고 우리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것, 그것 기도 아닙니다. 기꺼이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던지는 것이 바로 기도의 삶입니다. 이미 우리를 붙잡고 계신 그 주님의 신실하신 팔 앞에 한 걸음 더 우리의 존재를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 육 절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를 묻는 이 제자들의 모습은 자신들의 시간표로 하나님의 시간표를 덮어버리는, 한마디로 예수님을 그들의 욕망 가운데로 끌어들이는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이 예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드렸을 때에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끌어당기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께 끌려다니는 존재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기록된 일들은 우리가 나머지 사도행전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모임 가운데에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임재하셨고 그들로 말미암아 그들이 더 이상 어리석고 우둔한 상태로 머물지 아니하고 땅 끝까지 이르러 이르러 그 증인된 삶을 살아간 그 모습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제자들은 철저히 실패한, 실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수없이 감옥에 갇혔고 형벌을 받았고 사랑하는 가족도 잃었고 그들의 지도자는 죽어버렸습니다. 하루하루 불안과 위험으로 오늘 저녁에 잠드는 곳과 내일 잠드는 곳이 달라야만 하는 그들의 삶을 세상은 분명히 실패했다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피와 눈물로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온전하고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소외되고 버림받은 갈릴리 시골의 사람들의 모임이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와 더불어 이 세상 가장 위대한 공동체를 형성하고 발전시켜 왔습니다. 숱한 세월의 언덕을 넘고 고난의 파도를 넘어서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모임까지 이루어져 온 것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잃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좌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마침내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림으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영광을 얻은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작성한 그 시간표를 들이밀어서 그 시간표를 내어놓은 우리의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든 그 시간표 버려라. 그리고 내가 정한 때를 기다려주지 않겠니? 이제 곧 너희에게 성령님이 임하실 것이다. 네가 그분과 더불어 함께 살 때에 너는 분명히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삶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예수님 분명히 가신 그대로 우리에게 분명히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의 일상을 통해서 진실로 이루어지기 원하는 열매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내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내가 응답하며 우리 곁에 있는 또 다른 데오빌로들에게 우리의 삶의 사도행전을 그들의 전해, 그들에게 전해줄 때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고 교회를, 하나님을, 예수를, 성령님을 부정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들의 마음이 분명히 변화될 줄 믿고 그렇게 믿음으로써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